야, 이거 많이 자라. 완성. 놀랐어, 놀랐어, 놀랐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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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놀랐어, 놀랐어, 놀랐어. 일로 와봐, 일로 와. 진정해봐, 진정해봐, 진정해봐. 애기들아, 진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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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여기, 여기야. <laughs> 야, 너네 너무 심하다. 야, 너네 너무 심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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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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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심하다, 너네.
응?
너네 너무 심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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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굶었니? 굶었니? <laughs> 야, 너 여기 놀러 오면 너 혼나잖아. 옆집 아저씨 혼나는데 너 여기 나 보러 왔죠? 아이고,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격해. 아우, 격해. 너무 격해. 여기 있잖아. 응. 야, 너네 아저씨한테 혼날 것 같아. 얼른 가. 집에 가. 집에 가. 응? 또 만나. 응? 안녕. 나 따라오지 마. <laughs> 나 따라오면 곤란해져. 가, 집에 가, 이제. 집에 가. 안녕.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미안해. 안녕. 너네 아저씨한테 혼날 것 같아. 안녕.
어, 이쁘게 생겼다.
응, 이뻐. 야, 너 집 어디야?
잘생겼어.
응? 왜 돌아다녀? 응?
손? 응?
<laughs> 기저귀 핀다. 안녕. 차 조심해. 차 조심해. 응, 잘 가.
그거 그려주는 거야?
크다.
그렇게 해서 고수.
맛있다. 국물 엄청 깔끔해.
음.
뭘 먹을까요? 퇴근을 기다리는 고양이. 마루야, 오늘은 안 돼. 기다려. 지금 안 돼. 지금 퇴근 못 해. 조금 기다려. 응? 기다려. 기다려. 어, 착해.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 왜 하는 거야? 아, 맛있겠다. 치킨? 치킨? 오, 치킨.
치킨 처음 먹어보니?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기쁘다. <laughs> 이거는 와인 사러 갔다가 사온 소주인데, 크크크크. 이게 무슨 크림브륄레 맛인가? 되게 특이하죠? 상상도 안 가는 맛이야. 나는 맥주파. 내가 따라줄게. 어, 이거 향이 크림브륄레 향이야.
어?
<laughs> 크림브륄레 향이야. 딱 크림브륄레 맛이야. <laughs> 되게 신기한 맛이다.
응,
크림브륄레 맛인데 소주야.
응,
입안에서 향이 오래 남아.
응.
되게 특이하네. 마루와짜야. 마루와짜야.
귀여워. 먹고 싶어, 우리 마루.
컥 무는 거 아니야?
근데 그렇게 먹진 않더라고. 냄새만 맡고 가.
짠.
크림브륄레 또 사 먹을 수 있어?
나는 뭐 먹으면 먹을 것 같은데? 달달하잖아. 기분 좋잖아. 그리고 쓰러지는 거 아니야? <laughs> 먹고?
얘 어떡해. 먹고 싶어. 마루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마루 거 줄게. 기다려봐. 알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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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지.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귀엽고 재밌는 꿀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짠. 투스티라는 치약인데요. 이 치약은 이렇게 4가지 맛이 있어요. 제가 이거를 진짜 한 2주 넘게 3주 동안 써봤는데요. 이 솔직 후기를 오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요 되게 귀여운 빨간색 체크에 푸딩이 그려져 있는 이게 가장 유명한 투스티 치약인 것 같더라고요. 푸딩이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뭔지 감이 오시죠? 커스터드 푸딩 맛입니다. 내가 케이크를 먹고 양치를 하는데 푸딩으로 다시 또 양치를 하면 개꿀일 것인가, 아니면은 이가 다시 좀 더럽혀지는 느낌일 것인가, 이거를 좀 잠깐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진짜 개운해요. 제가 좀 전에 양치를 했거든요. 지금 입안이 아직도 화합니다. 바닐라 향이 좀 많이 나고 다른 치약에 비해서 거품이 좀 되게 풍성해요. 레몬 소르베입니다. 우리 레몬티 먹으면은 약간 달콤하면서 상큼하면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양치하고 나서의 입안의 느낌도 좋아요. 그 다음에 짠! 저는 민트 초코를 아주 싫어하는 사람으로서 <laughs> 얘가 가장 쓰기가 꺼려지는 거예요. 얘를 가장 나중에 썼는데 얘는 진짜 뭔가 따로 설명할 게 없어. 그냥 민트 초코야. 이 뚜껑을 열면서부터 그냥 초코향이 막 나요. 양치하는 내내 초코향이 나요. 얘는 또 민트가 들어있으니까 더 이렇게 상쾌한 맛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좀 어렵다. 나는 좀 어렵다. 민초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살짝 호불호가 있겠다. 민트 초코파 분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진짜. 저는 이 4개 중에 이 패키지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얘가 또 무슨 맛이냐면은 루꼴라 맛이에요. 뭐랄까, 약간 프레쉬하고 신선하고 같은 말인가? <laughs> 그리고 좀 기분이 되게 좋아. 왜 좋냐면 향이 되게 좋아가지고 양치하는 내내 기분이 좋고, 그리고 양치하고 나서도 입안에 이게 남는 향이 되게 좋아서 아, 향 좋다. 기분 좋다. 그래서 얘는 저는 밤에 자기 전에 양치 이거는 하고 잡니다. 이렇게 네 가지 치약을 오늘 보여드렸는데요. 그냥 보기만 하면 또 너무 아쉽잖아요. 쿠폰을 준비했습니다. 더보기란을 꼭 참고해가지고 재밌는 양치 시간을 꼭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진짜 재밌습니다. <laughs> 양치를 조금 더 재밌게 해보자. 마리스 꿀템입니다. 진짜야. 눈 봐. 완전 진지해. 안녕하세요. 얼굴 되게 많이 부었다, 그치? 오늘은 보호소 친구들 만나러 가는 날인데요. 이 친구들이 아주 격하게 반겨주기 때문에 옷을 어둡게 입고 가야 합니다. 처음에는 되게 무서웠는데 요즘은 너무 좋고 자꾸 가고 싶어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도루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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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좋아. 도루도루 도루도루 도루 들어가. <laughs> 도루도루. 씩씩아, 나 또 왔어. 나 또 왔어. 나 또 왔어. 우리 씩씩아, 우리 산책 갈까? 응? 씩씩아, 산책 갈까? 씩씩아, 씩씩아, 우리 산책 갈까? 맛있는 거다. 맛있는 거다. 이거 내려놓을게. 응? 지민아, 지민아, 지민이 안녕. 또 만나. 응. 아직은 내가 좀 무서워. <laughs> 아이고, 지민아 또 만나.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저씨, 다음 주에 또 봐. 안녕.
이거 세탁해도 되는 거잖아.
응, 빨 거 내놔.
세탁.
강력분. 나도 이거 해보고 싶었어. 되게 전문가 같지 않아? 이거 하면?
그래.
소금 3, 설탕 30g, 계란 1개, 우유 150. 아이고, 시끄러워라. 화사네?
가사해. 집으로 가, 집으로. 엄마한테 가.
오, 속 빠지네. 와, 예쁘다. <laughs> 커피 머신에 반죽을 올리는 센스. 마루야. <laughs> 안 보여. 투명으로 할 걸 그랬어.
투명?
저 유리로 된 거.
에이, 이게 천으로 해야 편하지.
그래서 샀는데 내가 마루를 볼 수가 없어. 와, 대박. 대박. 아름다워. 이거 해봐야지. 이거 막 SNS에서 하던데.
어.
이런 거.
그냥 이렇게 하는 거지 뭐, 이렇게.
아, 내가 먼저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내가 먼저 하려고 그랬는데. 우와, 대박.
너무 주물러 터뜨리지 말고 이렇게 쏟아.
이거 봐. 이거 봐. 거미줄처럼. 우와. 이거 봐. 거미줄처럼. 오, 완벽해. 기포가 있어. 너무 얇게 하면 안 돼.
응. 뜯었다 이렇게 하면서 모양을 네모나게 맞추는 거야, 이렇게.
아, 그래.
응.
오. 우와, 땅. 오. 익었는지 한번 먹어볼까?
응, 먹어봐.
아, 뜨거워.
익었어?
이거 맛있네.
어.
아, 뜨거워. 대박 맛있어. 뜨겁다.
음, 음.
맛있지? 점점 색깔이 예뻐진다, 그지?
아, 빨리 뒤집어야 돼. 이거 봐.
응.
어떡해.
너무 좋잖아. 와. 와, 우리 도너츠 부자 됐어. 우와, 진짜 예쁘다. 이거 되게 간단한데 맛있다. 아, 뜨거. 여기가 뭉쳤어.
그만 발라.
웬일이야. 너무 맛있어.
응.
아, 누구 나눠 먹을 사람 있으면 되게 좋겠다. 우리 함덕 해수욕장 앞에서 도너츠 장사할까?
이거 되게 잘 될걸? 뉴스 나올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서?
어, <laughs> 싸움 났다고.
<laughs> 너무 맛있어서 싸움 났다고?
응, 일대 마비되고.
그치? 도너츠 오픈런, 도너츠 드로우. 아, 누구 주고 싶다.
오, 여기 또 웅덩이다. 이런 데 조심해야 되는 거야.
조심해. 와, 진짜 예쁘다.
여기 앉겠다고 오는데.
못 앉겠는데?
앉을 수 있나, 이거?
여기 누가 앉았었나? 여기 좀 살짝 치웠는데?
짜잔!
<laughs> 짜잔!
음,
맛있어?
음.
음! 음!
발 시렵니?
<laughs> 살짝? 이씨.
<laughs> 이거 진짜 잘 샀네, 올해.
응,
진짜 잘 샀템. 바로 있잖아.
응,
눈길 밟을 때 이렇게 앞발, 뒷발 이렇게 밟잖아?
응,
그럼 뒷발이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잡는다?
응, 응,
똑같이? 그래서 발자국이 두 개씩 남아. 발이 네 개인데.
응.
짱 귀여운 놈이야.
Don't say, darling, 'cause you'll fake it. Don't hide the tears, 'cause I know you're breaking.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ve given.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 bring them from another world.
Another tear just burst from the side of your eye. And I know what you're saying, and I know it's a fucking lie. All this words, damn lie. All this pain in those fine, fine eyes.
너 살 많이 쪘다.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ve given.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 bring them from another world.
좋지? 좋지? 안녕. 똘이 잘 가.
Now the summer lies on my doorstep, and outside there's a light and it's getting bigger, and you know it.
All this love, damn love. All this pain in those fine, fine eyes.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ve given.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 bring them from another world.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ve given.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 bring them from another world.